구강 두발, 손발, 회음부 청결 돕기. 입안 닦아내기. 대상자는 앉거나 옆으로 누운 자세가 좋으며 똑바로 누워있는 경우는 상반신을 높이고 고개를 앞으로 약간 숙입니다. 목에서 가슴 부위에 수건을 대줍니다. 입안 헹구기가 되는 대상자는 입안 헹구기를 하게 합니다. 스펀지 브러쉬나 손가락을 사용합니다. 윗니와 잇몸을 닦고 거즈를 바꾸어 아랫니와 아랫잇몸을 닦습니다. 다음으로 입천장, 혀, 볼 안쪽까지 닦아줍니다. 입안 헹구기가 되는 대상자는 깨끗이 헹구어냅니다. 입술이 건조하고 트는 것을 막기 위해 입 주위를 닦은 후 입술에 크림을 발라줍니다. 입안 헹구기. 입안 헹구기에는 앉은 자세가 좋습니다. 목에서 가슴 부위에 수건을 대줍니다. 미지근한 물로 입안을 적시어줍니다. 입안 헹구기를 할 때는 입안 깊숙이 목젖까지 헹구어냅니다. 입안을 헹군 물을 물받이 그릇에 뱉도록 합니다. 입안이 깨끗해질 때까지 여러 차례 반복합니다. 입술이 건조하고 트는 것을 막기 위해 입 주위를 닦은 후 입술에 크림을 발라줍니다. 칫솔질하기. 칫솔질하기는 가능하면 앉는 자세를 취합니다. 가슴 부위에 수건을 대줍니다. 입안을 헹구어 입안을 적십니다. 치약을 사용하여 3, 4분간 세심하게 치아를 닦습니다. 칫솔을 치아에 45도 각도로 대고 잇몸에서부터 치아 쪽으로 닦습니다. 앞니, 어금니, 혀도 닦아줍니다. 의치 손질하기. 엄지와 검지로 앞니의 윗부분을 거즈로 싼 후 의치를 위아래 방향으로 약간씩 움직여서 뺀 후 의치 용기에 넣습니다. 의치를 세면대로 가지고 가서 칫솔에 의치 세정제를 묻혀 미온수로 의치를 닦습니다. 흐르는 미온수에 의치를 헹굽니다. 의치에 울퉁불퉁한 곳이나 헐은 곳이 있나 살펴봅니다. 의치를 대상자에게 끼워줍니다. 머리 감기기. 머리 감기기 전에 문과 창문을 닫고 스크린을 칩니다. 방수포를 어깨 밑까지 깔아줍니다. 방수포 위에 수건을 깔고 어깨를 감싸줍니다. 면 덮개를 덮고 이불은 허리까지 내립니다.
머리의 장신구를 제거하고 솜으로 귀를 막고 눈을 손수건으로 덮어 보호합니다. 머리 밑에 샴푸 패드를 펴고 물이 흘러내리는 쪽에 양동이를 놓습니다. 따뜻한 물로 머리를 적시고 샴푸를 손에 덜어 충분히 거품을 낸 후 머리에 바릅니다. 머리와 두피를 손가락 끝으로 마사지합니다. 따뜻한 물로 머리를 헹굽니다. 뒷머리는 목을 좌우로 돌리면서 헹구거나 샴푸 패드 밑에 수건을 넣어 물빠짐을 조절하여 헹구어도 좋습니다. 수건으로 머리에 물기를 닦고 방수포와 샴푸 패드를 제거합니다. 온도 변화를 막기 위해 헤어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려줍니다. 머리 손질하기. 침대 머리를 높이거나 가능하다면 대상자를 앉힙니다. 대상자의 어깨에 수건을 덮어줍니다. 안경과 머리핀 등을 제거합니다. 한 손은 모발을 쥐고 다른 한 손으로 두피에서부터 모발 끝쪽으로 빗습니다. 대상자의 기호에 따라 머리 모양을 정리해줍니다. 대상자에게 거울을 제공하여 자신의 머리 스타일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손 닦기. 가능하다면 대상자를 앉히거나 편안한 자세로 합니다. 대야 밑에 방수포를 깔고 38에서 39도씨의 따뜻한 물을 대야에 담습니다. 비누를 이용해 대상자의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를 잘 닦아줍니다. 수건으로 손을 닦은 후 대야와 방수포를 치웁니다. 손톱깎이를 이용하여 둥근 모양으로 손톱을 깎습니다. 로션을 바르며 부드럽게 마사지를 합니다. 발 닦기. 대상자를 앉히거나 침대 머리를 올려 반좌위로 합니다. 다리 밑에 방수포를 깔고 바닥이나 침대 발치에 온수가 담긴 대야를 놓습니다. 38에서 39도씨의 따뜻한 물에 5분에서 10분간 발을 담굽니다. 발가락 사이까지 비누로 닦고 잘 헹군 후 물기를 닦습니다. 엄지발톱부터 일자로 깎습니다. 발톱의 상태와 발의 피부 상태를 확인하며 로션을 바릅니다.
회음부 청결. 누운 자세에서 양 무릎을 세우고 목욕 타월로 몸과 다리를 덮습니다. 목욕 담요를 마른모로 편 후 끝자락을 대상자의 다리 사이에 두고 둔부 밑으로 넣습니다. 목욕 담요의 아랫단 양 끝으로 각각의 다리를 안쪽으로 감고 아랫단 가운데 끝으로 회음부를 덮습니다. 여성의 경우 회음부는 앞쪽에서 뒤쪽으로 닦습니다. 이때 수건을 접어 깨끗한 면으로 한 번씩만 닦도록 합니다. 물수건으로 닦아내거나 항문 부위에 물받이 통을 대고 물을 흘려보낸 후 마른 수건으로 닦아냅니다. 남성의 경우 부드럽게 음경을 잡습니다. 음경의 끝을 원을 그리며 닦습니다. 요도에서 치골 방향으로 닦습니다. 이때 수건을 접어 깨끗한 면으로 한 번씩만 닦도록 합니다. 세면 목욕 돕기. 세면 돕기. 침대 머리를 높이거나 가능하다면 대상자를 앉힙니다. 따뜻한 물에 물수건을 적셔 눈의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습니다. 다른 쪽 눈을 닦을 때는 수건의 다른 면을 사용합니다. 눈 밑에서 뺨 쪽으로 닦습니다. 이마를 머리 쪽으로 쓸어 올리며 닦습니다. 입 주위, 턱, 귀의 뒷면, 귓바퀴, 목의 순서로 닦습니다. 마른 수건을 이용해 얼굴에 남아있는 물기를 제거하고 로션을 바릅니다. 대상자가 원한다면 거울을 볼 수 있게 하고 귀이개로 귀 입구의 귀지를 닦아냅니다. 목욕 돕기. 대상자의 신체적 기능 상태를 고려하고 부분 목욕이나 전신 목욕을 해도 되는 상태인지 의료진과 상의합니다. 수시로 말을 건네서 상태를 확인합니다. 욕조에 손잡이를 붙이거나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까는 등 대상자가 안심하고 입욕할 수 있도록 합니다. 목욕물의 온도는 39에서 41도씨를 기준으로 하여 개인의 취향을 살리도록 합니다. 침상 목욕.
대상자 위로 목욕 담요를 덮고 위 침구를 벗겨냅니다. 목욕 시작 전 요양보호사 쪽에 침상 난간을 내립니다. 수건에 물을 적시고 짠 다음 벙어리 장갑과 같은 모양이나 한 면씩 접어 사용하기 쉬운 모양으로 접습니다. 얼굴에는 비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눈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습니다. 다른 쪽 눈을 닦을 때는 수건의 다른 면을 사용합니다. 이마, 뺨, 코, 입 주위, 턱, 귀 뒤쪽, 귀 바퀴, 목의 순서로 닦습니다. 양쪽 상지, 팔 밑에 방수포와 수건을 댑니다. 근육을 따라 말초에서 중심으로 일정한 압력을 주어 리듬감 있게 닦습니다. 손가락, 손바닥, 손등을 꼼꼼히 닦습니다. 겨드랑이 밑이나 손가락 사이는 더러워지기 쉬운 부분이므로 잘 닦습니다. 흉부에서 복부, 유방은 원을 그리듯이 닦습니다. 복부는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닦습니다. 배꼽 부위와 복부의 주름 부분을 깨끗이 합니다. 양쪽 하지, 무릎을 구부려 다리를 세워서 발꿈치나 무릎 뒤를 손으로 지지한 다음 발끝에서 허벅지 위쪽을 향하여 닦습니다. 고관절 부위나 무릎의 뒷면도 잊지 않고 닦습니다. 등에서 둔부, 옆으로 눕게 하여 목 뒤에서 둔부까지 닦습니다. 둔부 사이와 항문 주위를 깨끗하게 하고 천골 부위의 발적이나 피부 손상의 징후를 관찰합니다. 옷 갈아입히기. 편마비가 있는 대상자의 단추 없는 옷 갈아입히기. 옷을 벗길 때 가슴까지 걷어올립니다. 겨드랑이 밑으로 손을 넣어 팔꿈치를 빼고 소매를 잡아당겨 건강한 쪽을 벗깁니다. 건강한 쪽부터 머리를 빼고 불편한 쪽 소매를 벗깁니다. 옷을 입힐 때는 불편한 쪽 소매부터 통과시킵니다.
옷의 목 부분을 늘려 머리를 통과시킵니다. 건강한 쪽 소매를 통과시킵니다. 앞섭을 잡아당겨 소매가 통과하기 쉽도록 합니다. 양 소매를 통과시키고 나중에 머리를 통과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누운 자세에서 바지 갈아입히기. 바지의 허리 부분 앞쪽 양 끝을 잡고 대퇴부 아래로 내립니다. 무릎을 세워 둔부를 들게 하고 뒤쪽도 내립니다. 스스로 둔부를 들 수 없다면 한 손으로 둔부를 들고 한 손은 바지를 좌우로 움직이며 아래로 내립니다. 양측 다리 부분까지 바지를 내립니다. 발 뒤꿈치를 지지하여 한쪽씩 다리를 들면서 바지를 벗깁니다. 갈아입을 새 바지에 손을 넣어 대상자의 한쪽 다리를 잡아 바지를 올립니다. 무릎을 펴고 바지의 허리 부분을 잡아 대퇴부까지 끌어올립니다. 무릎을 세우고 둔부를 들어 바지를 허리까지 올립니다. 스스로 엉덩이를 들 수 없다면 한 손은 둔부를 들어 올리고 한 손은 바지를 좌우로 움직이며 입힙니다. 침상 청결 등 쾌적한 환경 유지하기. 침대 사용법. 고정장치를 잠그어 흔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전동 혹은 수동 크러치를 이용하여 체위 조정을 합니다. 식탁을 이용할 때는 펴놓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내려놓습니다. 낙상 예방을 위하여 사이드 레일을 활용합니다. 침상 만들기. 창을 열어 환기를 합니다. 매트리스 위에 부스러기와 먼지를 청소도구로 제거합니다. 패드를 깔고 혼이불 중앙이 침대 중앙에 오도록 하여 폅니다. 머리 쪽은 상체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으므로 시트 여분을 넉넉히 하여 각을 만든 후 매트리스 밑으로 넣습니다. 손 앞에 내려진 시트를 양손으로 집어넣고 다리 쪽 매트리스 밑으로 넣습니다. 다리 쪽으로 가서 시트의 주름을 잡아당기면서 매트리스 밑에 넣고 각을 만듭니다. 반대쪽도 같은 모양으로 합니다. 덮개를 정돈합니다.
타월 덮개나 커버를 한 담요 이불을 펼쳐 정리합니다. 담요가 침대를 엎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크기이면 다리 쪽이 조이지 않도록 단을 만듭니다. 침대 커버를 사용하는 경우 남는 부분을 사각으로 접어 담요 밑으로 넣습니다. 새 베개 커버를 하고 머리 중앙에 놓습니다. 입구가 열려있는 베개 커버는 커버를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름을 편 후 커버의 입구가 보이지 않도록 출입구 반대편으로 놓습니다. 주위를 정돈합니다. 창문을 닫습니다.
순결하게 신학교 설립. 거함 동거택과 소품. 빠른 22명 만족스러워.